서산에 서산에 의한 서산을 위한 인터뷰 서터뷰! 오늘도 안 모시면 섭섭해 이완섭 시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시장님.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드디어 서터뷰가 시즌 쓰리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쓰리 come to the back!
이 영화에서, 영화에서도 이거 보기 어려운 건데.
보통 시즌 쓰리까지 간다는 거는 거의 뭐 스타워즈급으로 저희가 가고 있다. 뭐 요 정도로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서터뷰! 아, 그나저나 이제 본격적으로 시즌 쓰리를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서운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 웬일입니까?
아니, 저는 서터뷰를 가장 사랑하실 줄 알았는데 요즘 육십 초 뉴스가 굉장히 핫해져가지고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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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저희도 예 굉장히 위기감이 저희가 커졌습니다.
와, 경쟁자가 하나 생겼네.
아, 그러니까요.
아, 좋은 거예요. 경, 경쟁은 있어야 돼요.
아, 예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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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서로 시소 게임 하면서 같이 상승하지.
서터뷰가 더 낫다는 말씀을 안 해주시니까. <laughs> 서터뷰! 자, 오늘 주제는 미래도시 서산 및 에스에이에프, 지속가능 항공유. 사실 서산하면은 미래를 그릴 수 있는 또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한 곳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서산 하면 미래도시, 미래도시 하면 서산.
네.
등식이 성립되게 되는 날들이 아마 멀지 않을 겁니다.
자, 일단은 서산의 미래를 밝힐 여러 가지 핵심 동력 중에 하나가 바로 말씀드린 에스에이에프, 지속가능 항공유.
네, 사프.
예. 이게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좀 소개부터 해주시죠.
이천이십오 년도 가장 우리 서산시의 행복한 뉴스였다, 이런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이 에스에이에프는 Sustainable Aviation Fuel 첫자를 따가지고 지속가능한 <laughs> 항공연료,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음. 요, 예. 어. 어, 지금 약간 교포 느낌 났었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그 이제 우리가 먹고 버리는 폐식용유라든가 폐비닐이라든가 폐목재라든가 바이오매스라고 하는 이런 그 원료, 어, 친환경 원료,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뭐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획기적으로 감축되는 그런 연료를 만들어서 항공기에 넣겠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친환경 연료를 만들어서.
그렇죠. 지금 이유에서는 이 퍼센트 그 수준에서 지금 대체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지만 이천오십 년까지는 칠십 퍼센트를 다 대체한다는 그 목표를 세우고 있어요.
네. 예, 예.
우리나라도 뭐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 퍼센트 의무로 하는 걸 추진해 가고 있고, 아마도 전 세계가 항공기에 넣는 이 연료를 사프 연료로 계속 이제 대체해 나가는 그런 그 미래로 가게 될 겁니다.
아.
사프 연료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네네네.
종합실증센터를 우리 서산 대산에 이제 유치한 거예요. 원료의 확보에서부터 연구, 실증, 뭐 분석, 평가, 활용에 이르기까지 전 이 과정을 우리 국산화 기술로 해가지고 어 이게 추진이 된다라고 한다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최초거든요.
네.
예, 그러면 국제적인 표준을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인증해주는 그런 거점 역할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미래 먹거리의 어떤 그 큰 산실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일이고, 또 지금 굉장히 석유화학업계 어렵잖아요.
오. 예. 예, 예.
석유화학업계의 어떤 돌파구, 오아시스와 같은 일이 되는 부분이 바로 사프 연료 종합실증센터를 유치한 것이다. 하하하.
아. 제가 안 뵙는 사이에 그 이렇게 스피, 스피치를 <laughs> 더, 더 이렇게 어떻게 뭐 연습하셨어요?
<laughs> 말이 빨라졌어요? 아, 더 빨라졌어? <laughs> 이게 지금 더워.
달라지셨네.
더우니까 더우면 말이 빨라져. 빨라져.
여름엔 랩을 하시겠는데 이 정도면은.
<laughs>
서터뷰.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린 유에이엠 에이에이브이 실증센터, 그리고 인공지능 씨씨티비 드론 실증 도시까지.
아,
그린 유에이엠 에이에이브이 핵심 부품 시험평가센터. 사실 작년에도 저희가 뭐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지만 음. 다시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에이엠, Urban Air Mobility.
오늘 완전 교포 느낌이지. 교포, 교포.
<laughs> 우리 이제 바이오 웰빙 특구 부석에 있잖아요.
아. 네.
그 거기에다가 이제 그린 유에이엠 핵심 부품 평가 센터가 이제 들어서는 거죠.
네.
지난해 칠월에 우주항공청 우리 공모에 우리가 이 선정이 돼서 외부 재원 이백일억 원을 확보해가지고 추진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국비 백오십억, 도비 오십일억 해가지고 이백일억인데 이런 부분들이 추진되다 보면 지역경제 효과라든가 고용 효과라든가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좋아지겠죠.
어. 예.
결국은 이제 우리 서산이 모빌리티의 어떤 그 특화된 도시, 이런 도시가 된다.
더불어 사실 이 드론 실증 도시로서 지금 몇 년 연속이죠? 오 년 연속?
오 년 연속, 오 년 연속 드론 실증 도시로 이제 돼서 고파도, 우도, 분점도 같은 섬 지역에다가 드론 택배죠.
와. 예.
이제 드론 택배 <laughs> 바로 이제 딱 갖다 이제 배송해 주는 거고, 생필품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의약품 같은 것도, 또 묘박지, 저 바다에 떠 있는 배, 그 배가 뭔가 생필품이라든가 필요한 부품을 사러 오려면 육지로 와야 되는데 그거 언제 또 와요?
드론 택배. 음. 근데 바로 그냥.
바로 드론으로 공수하는 거죠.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서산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야, 이미 이루어지고 있다.
아, <laughs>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루어지겠다가 아니라. 예.
지고 있다.
서터뷰. 서산에서는 씨씨티비도 굉장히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아, 이 씨씨티비는 우리 시민의 안전과 직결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이천이십칠 년 이월 팔일 날 처음 우리가 도시안전통합센터가 이제 이렇게 개소가 됐는데, 구성남동 청사에 그때 당시에는 씨씨티비 팔백십칠 대를 관제하는 것으로, 한 군데서 관제하는 게 팔백십칠 대 이렇게 시작했는데, 에, 지금은 사천육십팔 대를 관제하고 있어요.
음. 네네. 와.
그 중에서도 삼천삼백사십 대 이 정도 <laughs> 에이아이로 완전히 이제 관제되는 시스템으로 완전히 바꿨어요.
이 정도는 거의 납품업자보다도 더 정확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고정되어 있던 씨씨티비가 물체가 움직인다든가 사람이 움직이면 얘가 따라다녀.
예. 음.
따라다니면서 추적을 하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서산의 안전이 그만큼 촘촘하게 그물망처럼 조성이 된다.
네네네. 사각지대는 없다.
사각지대가 점점 없어지고 시민의 안전이 그만큼 증대되고 좋아진다.
서터뷰. 사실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만 해도 사실 미래에 대한 어떤 많은 그림들이 그려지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어, 이산화탄소를 모아서 탄소 저감 도시로 거듭날 계획이라고.
그렇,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 아까 말씀하신 에스에이에프도 사실은 그런 부분의 일환이기도 하지만 네, 또 다른 부분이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우리 서산은 또 씨씨유 사업, 탄소 포집 활용센터를 이제 유치해가지고 산업 공정에서 배출되는 이러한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을 포집해가지고 유용한 물질로 바꿔주는 그런 일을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네.
국비 백오십억 원을 확보하고 도비 사십오억 원을 확보해서 수소도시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수소의 어떤 전 과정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가지고 우리 탄소 중립 도시로 가는 데 있어서의 앞장서가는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환경운동가 이완섭 시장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서터뷰! 자, 오늘 오랜만에 서터뷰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여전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워낙 아, <laughs>
아, 제가 볼 때는 컨디션이 올라오셨네. 요즘 표현으로 폼이 올라오셨는데, 예. 시즌 쓰리에서는 시장님 어떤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실 건지.
시즌 쓰리는 좀 더 재미나게, 알차게, 미래 있게.
아, 미래 있게.
<laughs>
오, 예, 예.